자, 안녕하세요. 2020년, 2022년 대비로 문제풀이반 일정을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는 참고해서 이제 공부를 하세요. 네, 우선 첫 번째는 1단계는 기출문제 중심으로 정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2단계는 단원별 핵심 예상 문제를 정리해 드릴 겁니다. 3단계는 종합 모의고사식으로 이제 20문제씩 묶어서 종합 모의고사식 문제 풀이를 할 거고요. 4단계는 실전 동형 모의고사, 그러니까 실제 시험을 보면서 진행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 근데 실전 동형 모의고사는 요거 임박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한테 요건 설명을 좀 자세히 드려야 돼요. 그래서 요건 저희 학원만 특별히 하는 그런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요건 요 임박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 전체적으로 스케줄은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1단계는 저희가 1월달 중심으로 이루어질 거고, 2단계는 2월, 3단계는 3월, 그리고 동형은 5월, 지방, 여기 이제 사이에 국가직 시험이 있죠, 여러분들. 그죠? 국가직 시험 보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지방직 대비로 이렇게, 그죠? 이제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문제풀이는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근데 정확히 말씀드리면, 기출문제는 우리가 이제 한 달 동안 문제를 풀어주는데 문항수가 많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핵심적인 문제를 찝어서 정리를 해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안 풀어주는 문제는 해설지가 다 교재에 있기 때문에 그 해설지를 보고 참고해 주시면서 이해가 안 되는 건 질문을 하세요. 그러면 1대1 질의응답에서 선들이 답변을 해 드릴 거고, 그 다음에 단원별 핵심 예상 문제도 똑같은 패턴으로 풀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이런 저희 생각은 어떤 거냐면, 우리가 풀 수 있는 문제만 제시를 하면 문항수가 여러분들 많지가 않아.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많은 문제를 제공하되 어차피 교재가 들어가 있으니까 해설지가 붙어 있으니까, 그죠? 중요한 문제만 선생님들이 이제 풀어주는 형태로 진행을 시킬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이제 기출문제집을 샀어요. 구입을 했는데 거기 있는 문제를 다 풀어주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러면은 기출문제를 한 달 동안에 풀어봐야 몇 문제 못 풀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근데 저희가 보통 4년에서 5년치 문제를 다 풀어야 되는데, 그래서 그 중간에 이제 문제 중에 여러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건 해주시고, 아까 얘기한 대로 이해 안 되면 질문해 주시고, 그 대신에 선생님들이 주요 문제 중심으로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단원 핵심들도 그렇고요. 그래서 책이 일반적으로 이제 맞춰서 볼륨 있게 책들이 이제 나올 거예요. 그리고 책 가격은 각권 3만 원으로 책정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교재를 구입해서 이제 수업을 들으시면 됩니다. 근데 하나 이제 분명히 말씀드릴 거는, 지금 기존에 이제 이론반 수업에서 이제 배웠던 거를 문제풀이에서 이렇게 체계적으로 이제 확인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론반을 이제 수업을 듣더라도 문제풀이는 같이 병행하는 게 좋으세요. 그래야 내년도 시험에 국가직하고 지방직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승부를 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사람 마음이 이제 이론 다 정리해놓고 문제 풀자 이러기에는 여러분 있잖아. 공무원 시험은 그렇게 하기엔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힘들더라도 이론하고 문제는 이렇게 같이 병행하면서 풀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예상 기출문제는 어쩔 수 없지만 단원별 문제 들어가면은 단원별로 돼 있으니까 여러분 진도 나가는 대로 이렇게 문제 핵심 문제를 풀어주는 거니까 요거는 기본반을 들으면서 병행하는데 문제 없을 거고, 종합 문제는 시험에 임박했으니까 20문제씩 묶어서 여러분들 봐야 되겠지, 그죠? 그래서 문제풀이는 이렇게 일정을 잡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근데 교재 신청은 저희가 이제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미리미리 좀 신청을 해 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목록을 가지고 있다가 이제 출간되는 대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수업을 바로 들을 수 있게 진행을 해드릴 테니까는. 그리고 <clears throat> 문제풀이 들어가면 이제 그냥 넘어가는 부분이 아니라 질문들을 좀 하면서 뭐 궁금해 여겼던 부분은 꼭 알고, 그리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그냥 뭐 대충 답이 있으니까 해설지 있으니까 뭐 암기하자, 그냥 이거는 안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문제풀이 때는 선생님들의 도움을 좀 많이 받으면서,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이제 문제를 뭐 좀 미리 풀어주세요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면은 선생님들의 수업 시간에 그런 문제는 적극적으로 풀어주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문제 풀 때 이제 미리 미리 얘기해도 좋아요, 여러분들. 나는 이 문제를 꼭 설명을 좀 들어보고 싶다 그러면 선생님들이 그 문제는 건너뛸 수도 있잖아요. 문제를 초이스하면서 푸는 거니까, 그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미리 얘기를 해주시면 학원에서 이제 쭉 뽑아가지고 담당 선생님들한테 문제를 먼저, 요 문제는 좀 풀어달라고 얘기하니까 요 문제는 풀어주세요라고 전달이 가능하니까, 그죠? 여러분들의 의사를 충분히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거는 교수님께 질문하기 카테고리에서 질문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아무쪼록 이제 시험이 임박했으니까 조금 여러분들이 고생스럽더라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그죠? 항상 노력하셔야 됩니다. 학원도, 공인강도 여러분들의 노력에 맞춰서 최대한 노력을 할 테니까 결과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결과는 노력하면 돼요, 여러분들. 노력해서 안 되는 일이 어디 있겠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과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항상 최선을 좀 다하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임해 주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그래서 문제풀이 때 또 뵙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여러분이 참고해 주시고, 교재 가격은 각권 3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이 이제 신청을 해 주시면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4단계 들어갈 때 다시 한번 뵙도록 할게요. 4단계는 이거는 좀 특이한 사항이 몇 개 있어서 지금 말씀드리면 복잡해서 여러분 헷갈려서 안 돼. 요거는 그 임박해서 제가 다시 한번 동영상 찍어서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요건 문제를 미리미리 이렇게 받으세요라고 해서 좀 특별하게 정리가 돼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알고 그때 한번 다시 한번 뵙도록 말씀드릴게요. 뵙고요. 자, 감사합니다.